오늘은 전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히 알아볼까요? 세상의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의 중심에는 핵이 있고 그 주위를 전자가 빠르게 돕니다. 전자는 마이너스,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며 서로 끌어당깁니다. 일부 원자는 전자를 쉽게 방출할 수 있으며 이런 성질을 가진 금속은 도체로 전기를 잘 전달합니다. 반면 고무, 유리 같은 부도체는 전기를 흐르지 못하게 막습니다. 전선 속에서 전자는 원래 무작위로 움직이지만 배터리나 전원을 연결하면 전자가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흐르는 직류 형태가 됩니다. 반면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교류로 일정한 주기로 방향이 바뀝니다. 이 흐름을 전류라고 하며 전자는 닫힌 회로에서만 흐를 수 있습니다. 전압은 전자를 밀어주는 힘으로 마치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전류는 실제로 전자가 이동하는 흐름을 의미하며 물이 강을 따라 흐르는 것과 비슷합니다. 저항은 전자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로 저항이 높을수록 전기가 덜 흐르게 됩니다. 전기는 교류와 직류로 나뉩니다. 교류는 전류의 방향이 주기적으로 바뀌는 전기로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전력에 해당합니다. 직류는 전류가 한 방향으로만 일정하게 흐르는 전기로 배터리나 스마트폰 같은 전자기기에 사용됩니다. 배터리 전원을 콘센트에 연결할 때 에이씨 디씨 변환기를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이제 전기의 기본 개념을 알게 되었네요. 전기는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